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눈에 못 들어가가지고. 잠깐만요. 잠깐만. 잠깐만. 시작. 아씨, 이것도 안 통하네. 아싸, D등급. 아싸. 개꿀. D등급이면 완급 조절 해도 된다. 완급 조절 뭐 조절이랑 조절 다 그래요. 불 조절을 하든지 소리 조절을 하든지 네 마음대로 해도 돼. 뭔데 이거?
それがあなたの運命よ。おやすみなさい。
아, 저거 슛. 그걸 누가 맞냐고. 저걸 누가 맞냐고. 아? 아! 아, 아이씨. 아, 나. 아이씨. 아이씨. 가고. 아, 네네. 잘 오셨어요. 지금부터 세 판 연속으로 이기는 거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이제 시작이에요, 여러분.
아이고. 이제 시작요. 여러분, 이제 시작요. 아... 자, 가볍게 이겨요. 럭키는 그냥 우스워요. 아, 파악 완료. 파악 완료. 흡흡 쓰고, 흡흡 쓰고. 어, 저거 할 게 없어요. 상대가. 할 게 없잖아. 그래서 올 수밖에 없거든요. 이럴 때 갈겨버려. 꼬꼬요밖에 할 게 없어요. 붙으면 어떻게 돼요, 지금 상대? 뭐야, 이거. 뭔데 저건 또. 그렇지, 할 게 없어요. 지금 얼마나 답답해요, 지금. 얼마나 답답해. 뒤로 가면 돼. 이제 완벽하게 파악 끝. 됐다.
これがあなたの運命。おやすみなさい。
아, 맞다. 기 모으는 거네. 끝까지 생각을 못했네. 하나만 생각했네. <clears throat> 셔벅이 이거나 먹어라, 진짜. 아, 아, 눈에 뭐 들어가가지고, 잠깐만요. 아, 씨. 아, 눈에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눈에 뭐 들어가가지고. 잠깐만요. 잠깐만. 잠깐만. 시작. 아, 씨, 이것도 안 통하네.
좋아. 아, 좋아, 좋아. 아, 저 사, 저거, 씨. 아, 아, 이거 D등급한테 삼 대 영은 말이 안 되는데, 이거는. 야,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인데. 자존심이 좀 상하네요. 집중할게요, 다시. 집중할게요. 일 번 걸어 놓을게요, 그냥. 흐흐 못 쓰게. 흐흐 쓸 수가 없죠. 뭐야, 당황했나? 당황했나? 아프나? 다 막아버리. 흡을 못 쓰게. 흠, 할 수 있는 게 없죠? 끝! 이겨야 된다. 무조건 이겨. 됐다. 여유, 여유 좋았다. 여유있게. 흡! 해야지. 어? 계속 그렇게 뛰어봐. 아, 버그 저거, 씨. B 같아요. 가면인가, 그러면? 이거 봐라. 정체가 들... 아, 치. B한테 이기면 내가 B인가? 안 돼. 아!
Good. 자, 몰라요. 지금 이 대 영이지만 lucky란 말이에요. 여기서 삼 대 이 역전 바로 나옵니다. 게임 끝났나요, 지금? 아, 걔 있었다. 씨. 예! 한번 봐줘. 아, 한번 봐줘. 한번 봐줘.
Later.
봐주는 것도 아니고 안 봐주는 것도 아니고 봐주려고 하다가 저기서 바로 농구공을 던지는 거야. D는 아닌 것 같네. 그래, 확실히.